내부자들이 예를 들어서 이 주식을 던진다 라고 했을 때는 한번 이 회사의 경영 상태에 대해서 되짚어 보아야 할.
Oran Buttim 채널이 오랫동안 여러분들의 멘탈을 지킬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Oran Buttim입니다. 어저께 밤에 한국에 도착을 해서 지금 숙소에 와 있고, 그리고 오늘 막 선별 진료소 가서 온도 체크를 하고 판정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저께 바이두가 300불을 잠깐 넘겼었죠. 10% 정도 이상 올라가지고. 그래서 그때 딱 저희 그 채널을 보시는 분 중에 한 분이 300불인데 이거 지금 사도 되는지 여쭤보셔서 제가 그런 내용도 다 포함해서 저희 생각은 어떤지, 급상한 이유, 그리고 앞으로의 실적 발표는 어떨지, 회사 내부 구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채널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 8일 뒤에 실적 발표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저께 올라간 원인은 Chinese Investment Bank에서 업그레이드를 해줬죠. 타겟 프라이스를. 그리고 바이두가 Mobility as a Service라는 자율주행 플랫폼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주식이 6% 오른 채로 마감을 했죠. 중국의 르네상스에서 바이두를 hold에서 buy rating으로 바꿨습니다. Target price를 170불로 잡고 있다가 이것을 껑충 뛴 325불로 바꿨죠. 이 주가는 지금 현재 마감한 주가에서 약 한 17% 정도가 올라간 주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중국 정부에서도 바이두의 이런 선두로 나서는 AI 자율주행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인 협조를 와 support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바이두의 아폴로죠. 바이두는 광저우에서 다양한 자율주행 플랫폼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보택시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셔서 아실 겁니다. 로보버스가 있죠. 로보택시와 로보버스를 자신의 서비스로 운행을 해 나가면서 수요를 올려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MaaS 플랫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MaaS는 그야말로 움직이는 것을 다 빌려서 쓸 수 있는, 즉 자기가 소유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시스템을 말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 자동차가 없는데 자동차를 배차를 시키는 거죠. 그러면은 무인 자동차가 와서 저를 태우고 가는 겁니다. 이런 모빌리티 서비스라는 것을 제공을 함으로써 사람들이 이 서비스를 통해서 편리성과 이걸 느끼게 되면 자동차를 굳이 소유할 필요가 없어지는 세상이 오게 됩니다. 운송수단을 완전히 바꿔버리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바이두에 따르면 바이두 맵이나 아폴로 고 모바일 앱을 통해서 타고 싶은 차를 배차를 시킬 수 있는 겁니다. 배차를 시킬 수 있는 지역, 즉 내가 가서 기다려야 하는 지역이 약 지금은 50군데밖에 없지만 1000개 이상까지 늘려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Mobility as a Service라는 이 플랫폼이 장차 나중에 커지게 되면 차를 사는 수요는 어떻게 보면 좀 줄어들 수도 있겠죠. 앞으로의 비즈니스를 위해서 3 billion의 자금을 조달하여 회사의 발전 목적에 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회사 내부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짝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회사를 보실 때 이런 내부 상황도 정확하게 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내부의 지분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를 아셔야지 여러분이 투자하실 때 조금 더 믿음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80 billion이면 큰 회사에 속합니다. 기관 투자자가 50% 정도 됩니다. 헤지펀드가 많이 없죠. 그러니까 헤지펀드가 많이 없으면 저는 이것을 되게 좋게 봅니다. 여러분들이 사시는 거의 보통 모든 주에는 헤지펀드의 돈이 다 들어가 있기 마련입니다. 최근에 공매도 사건 보셨죠? AMC나 게임스탑 이런 주식이 마구 올라갈 때 왜 다른 주식들이 많이 빠졌냐고 하면은 헤지펀드들이 여기서 손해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보유하고 있던 주식들을 다 팔고 이쪽에다 돈을 메꿨기 때문에 이쪽 주식은 한없이 올라가고 저희들이 가지고 있던 주식은 내려가게 된 겁니다. 다 털어갖고 갔을 때 내 주식이 내려왔잖아요. 현명한 사람이라면 그 주식이 확실하다면 더 싸졌기 때문에 얘네들이 나갔을 때 더 삽니다. 그 대상 중에 하나가 제너럴 모터스예요. 그러니까 GM이 영향으로 48불, 9불까지 떨어졌던 적이 있었죠. 지금 보란듯이 56불이에요. 조금 이야기가 새긴 했는데 이렇게 바이두처럼 큰 회사는 보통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50% 이상의 지분을 갖고 있다고 하면은 거의 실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만큼 의사결정권이 세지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CEO는 21%를 가지고 있네요. 블랙락이라는 회사가 두 번째로 큰 포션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3.7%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르네상스라는 회사에서 3.1%를 나머지 가지고 있는 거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 조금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 기관 투자자가 50% 갖고 있는데 그럼 얘네들이 주식을 다 팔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렇죠. 주가는 망조가 나겠죠. 그럼 얘네 기관들은 한 기관이 50%를 갖고 있느냐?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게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죠. 그 대목이 지금 여기 나옵니다. 중요한 정보긴 한데 have the combined ownership of 50% in the company. 자, 여기 기관 중에서도 20개 곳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50%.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어떤 주주도 회사에 크게 영향을 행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바이두의 내부자는 도대체 이 회사의 주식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의 최근 데이터는 보여준다. 무엇을? 인사이더들이 80 billion의 회사의 시가총액 중에서 17 billion을 갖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reasonable portion, 꽤 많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단순히 생각할 수 있겠죠. 여기 회사의 내부자들이 예를 들어서 이 주식을 던진다 라고 했을 때는 한번 이 회사의 경영 상태에 대해서 되짚어 보아야 할 종목이 되겠죠. 테슬라의 경우는 일론 머스크의 동생이 테슬라의 주주였어요. 그런데 몇 달 전인가 그 동생이 지분을 다 팔았습니다. 항상 머스크는 말을 하죠. 테슬라의 주식은 너무 높은 것 같다고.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자신도 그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친동생이랑 자기가 싸우지 않았다면은, 나쁜 사이가 아니라면은 왜 가만히 있으면 돈 더 벌 수 있는데 일찍 나가라고 했을까요? 그런 것은 한번 되짚어봐야 할 포인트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조금 여기저기로 토픽이 좀 새긴 했지만 이런 내용들을 아시는 것과 모르시는 것은 정말 차이가 큽니다. 바이두 같은 경우는 내부 이런 구조 자체가 아주 좋고 캐시 플로우가 좋으니까 아까 3 billion의 빚을 지면서 자기 회사를 위해서 쓰겠다는 돈이 늘더라도 그것은 저는 좋은 방향으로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실적 발표 8일 정도 남았는데요. 지금 이렇게 푹 뛰었다고 해서 저는 제가 조금의 여유가 있다면 조금 더 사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올라간 상황에서도 조금 추매를 한 상태고요. 모든 판단은 여러분이 하셔야 됩니다. 지금이 높은가, 지금이 낮은가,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가서 나는 지금 타면은 물리지 않는가, 여러 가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 타이밍을 아는 사람은 정말 아무도 없습니다. 그거를 안다고 하면 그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중에서 다른 유튜버 분들이 많이 공유를 안 하는 보석 같은 주식들이 좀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유행하는 종목들만 검색하시다 보니까 잘 도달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저희 채널에 있는 주식 종목들 좀 몇 가지 살펴보시면 아, 이런 것도 있었네 라는 게 반드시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